자, 그러면 이제 어떤 희망이나 기대에 아, 그런 부응하는 그런 문장, 맨 마지막 마무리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요, 이게. 그럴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그렇죠. Look forward to 많이 쓰죠. Look forward to. 그래서 뭐만 학수 고대하다 뭐 이런 건데요. 이거는 뭐 거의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. 어. 그래서 보통 이제 영국에서도 우리가 I'm looking forward to 이것도 있지만 I shall look forward to 이런 표현으로 또 많이 쓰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요 괜찮아요. 근데 요게 to가 여러분도 이미 직감하셨겠지만 전치사 to입니다. 그래서 뒤에 이제 명사 없고 나와줘야죠. 이렇게. 그죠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걸 세트를 아예 그냥 뭐 외우셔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I'm looking forward to your reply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 다음에 I sincerely hope, 희망한다. 진심으로 희망한다 이거예요. 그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형태예요. 이렇게. 그 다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help란 단어의 쓰임이죠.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든 아니면 동사 원형 그냥 make를 쓰든 이렇게. 그래서 이 구조도 알아두시면 원래 이제 이게 이제 어, 대시 있는 건데요. 이제 생략을 해서 쓰죠. 이렇게. 그래서 I really 또는 I sincerely hope that 주어 동사 이렇게. 그래서 letter가 helps you make a better decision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모범 답안에서 발췌를 한 거니까요. 그래서 미리 한번 보시면 아, 이게 테스트 식스에 이걸 한번 나도 한번 넣어볼까? 그럼 한번 해보는 거죠. 이렇게. 좋아요. 자, 그럼 맨 마지막에 이제 처음에 시작과 맨 마지막을 이제 잠깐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Dear Sir와 Madam으로 시작했다. 그럼 상당히 이제 격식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formal하다. 소위 말하면. 그러면 이제 영국에서는 우리가 Yours faithfully 그 다음에 이름 넣으시면 되겠네요. 제미 리, 어, 어, 한 킴, 뭐 이렇게 뭐 아니면 제이슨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넣으시면 되고요. 그다음 어, 북미식이라고 해서 이제 어, 캐나다, 미국 쪽에서는 우리가 yours sincerely 이렇게 많이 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이제 한번 보시겠어요? 뭐라고 썼는지. 아무래도 이제 혼용하는 것보다 아, 미국식과 영국식이 있는데 나는 아무래도 이제 쓰는 writing 스타일이 미국식이다. 그래서 미국식으로 시작을 했으면 끝맺음도 미국식으로 가서 좀 일관성 있게 쓰자라는 거고요. 만약 영국식이다 그럼 영국식으로 일관성 있게 가자 이거예요. 갑자기 영국으로 시작했다가 미국으로 끝나버리면 어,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통일성을 좀 갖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이렇게. 그다음 dear 누구로 시작했어요? 이렇게 누구누구 이제 사람 이름이 나오겠죠. Dear Mister Kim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때는 뭐 yours sincerely 이렇게 써도 되고요. 친한 경우에는 뭐 이렇게 써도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서 거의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반적으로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생각을 좀 해 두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일단 저희가 아, 첫 번째 강의였고요. Task 원의 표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자, 어렵진 않아요. 그죠? 표현들이 어렵진 않은데 결국에 이런 표현들을 갖고 내 글을 만드는 거잖아요. 근데 내 글을 만들려면 많이 써봐야 돼요. 그것도 단어의 활용성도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되고, 알겠죠? 그래서 그 부분은 절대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그 다음 시간 이 강부터는요, 저희가 테스트 오의 Task 원부터 시작하는데요. 미리 이 수업을 듣기 전에 미리 한번 쫙 이제 문제 writing 한번 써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모범 답안을 갖고 어떤 표현은 이렇게 쓰는 게 좋다라는 걸 다 설명을 쫙 드릴 겁니다. 그럼 그때부터 보면서 쫙 이제 정리하시고, 그러면서 그 강의가 딱 끝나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냥 끝나고 말아, 이게 아니라 다시 한번 내가 들었던 내용 갖고 내 글로써 한번 또 써보는 거예요. 이런 계속해서 이런 노력이 여러분의 점수를요, 더 높게 만든다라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이제 시작이에요. 어, 이제 시작입니다. 파이팅 하시고요. 저희 이 강부터 어, 실제 테스트 오의 Task 원부터 한번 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